네, 다음 소식 전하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계사년을 맞이한 한인사회는 일제히 시무식을 갖고 힘찬 출발을 다짐했습니다. 첫 출근길 표정을 전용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새해 첫 업무를 시작한 한인은행들은 일제히 시무식을 갖고 힘찬 출발을 다짐했습니다. 지난해 금융감독국의 제재에서 벗어난 한인은행들은 본격적인 성장에 주력하겠다는 새해 목표를 되새겼습니다. 기업 대출을 늘리고 경쟁력 강화를 위한 인수합병도 적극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 그 대출금 증대를 통한 그 자산 규모 증대, 그 자체적인 성장 그 전략의 하나로 또 엠앤에이 기회가 있으면 그것도 적극적으로 검토해서.
엘에이 총영사관도 올해는 민원 서비스 강화와 에프티에이 활용 지원에 적극 나설 계획입니다. 한류 열풍 확산과 함께 민간 차원의 공공외교에도 역량을 기울이기로 했습니다. 엘에이 한인회도 한인 사회에 대한 봉사활동을 확대하고 한인 차세대 육성에 힘을 쏟기로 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우리 한인 사회를 위해서 봉사입니다. 일단은 이 한인회가 우리 개인들의 한인회가 아니고 우리 전체 우리 동포들의 한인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도와주십시오. 그러면 저희들도 힘과 용기를 내서 열심히 한인 사회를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한미 양국 모두 새 정부가 출범하는 이천십삼 계사년. 새로운 희망과 함께 오늘 하루 한인들의 발걸음은 힘찼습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전영웅입니다.